자기야, 나 진짜 이제 이사 그만하고 싶어. 2년마다 짐 싸고 새로운 집 알아보고 부동산 돌아다니고 우리 이사짐만 싸도 웬만한 이사업체 부럽지 않지 않아? 진짜 이쯤 되면 내 직업이 전업 이사러야. 매번 이번엔 오래 살자 하면서도 결국 또 이사? 또 이사? 이게 몇 번째냐고. 그래서 나 요즘 진짜 진지하게 우리 집 마련 생각하고 있었거든. 그러다 우연히 알게 된 게 있어. 용인 남사에 있는 힐스테이트 아파트인데 진짜 괜찮아 보여. 여긴 주변에 학교도 가깝고 마트에다가 관공서까지 있어서 생활 인프라가 아주 잘 돼 있더라고. 뭐 하나 하려면 차 타고 멀리 안 가도 되니까 너무 편할 것 같지 않아? 근데 진짜 대박인 건 이 동네가 요즘 반도체 산업 덕분에 완전 뜨고 있다는 거야. 삼성이나 하이닉스 같은 기업들 덕분에 이 주변으로 고소득 전문직 종사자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대. 그래서 그런지 분위기도 깔끔하고 안전하고 아파트 자체도 프리미엄급으로 지어서 퀄리티가 다르더라고. 우리도 그런 동네에서 여유롭게 살면 너무 좋지 않겠어? 자기도 반도체 좋아하잖아. 삼성이니 뭐니 맨날 이야기하잖아. 여기 진짜 반도체 수혜지라서 지금 들어가면 나중에 집값 쑥쑥 오를 수도 있대. 그러니까 진짜 지금이 기회일지도 몰라. 우리도 이제 더 이상 전세 옮겨 다니지 말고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우리 집 하나 가지자. 나중에 아이 생기면 전학 걱정도 없고 이웃도 좋고. 아, 그리고 모델하우스도 운영 중이래. 영상 상단에 대표번호 있던데. 주말에 시간 되면 우리 같이 한번 가보자. 괜히 두근두근하지 않아? 우리 미래를 그려보는 거니까 그냥 구경만 해보자. 방문 예약은 필수야.